이 대한민국 향후 오 년 동안 좀, 어, 어떤 운명으로 될지 좀 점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원래 정권이 바뀌면은 삼 개월을 놓고 봐야 정부에 대해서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네, 삼 개월이 고백인가.
삼 개월이요?
어른들이 어른 아이를 낳으면 백 일이 그거 똑같아요.
음,
우리나라 정부도 도, 이거 돌아가는 게. 근데 이 부동산이 풀려야 돼요.
음,
근데 아직까지 그게 가뭄도 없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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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신점으로 보거나 뭘, 우리나라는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전에 불, 그 안동 지방에 불 엄청 났을 때 영상 한번 또 올렸죠. 잔잔한 불이든 물이든 엄청 오래 기복이 심다 그랬잖아. 근데 우리나라가 오래 그래요. 그러니까 경제가 좋아진다 라고 말은 못해.
음.
이제 앞으로 아마 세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야.
세금이요?
예, 세금도 많이 오르고 앞으로는 전자제품 같은 것도 많이 오르고 앞으로 내리는 거는 없는 걸로 보여. 내가 볼 때, 어, 한 가지 있다. 월급, 알바비. 그거는 내려.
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나 소상공인이나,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 같이 삼 개월을 놓고 봐야 되는데 지금으로서 봐도 삼 개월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이거야. 더 힘들어져.
음, 올해는?
어, 올이 아니야.
음,
올만 그러면 다행인데 올만 그러는 건 아닌 거야.
음.